할렐루야, 복음 충만교회 서재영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창세기 오십 장 십칠 절을 중심으로 요셉은 왜 울었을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어, 성경 본문을 어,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하라 하셨으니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며 요셉이 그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어, 다른 어, 성경 말씀입니다. 이, 이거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저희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네, 성도 여러분, 요셉은 잔인한 일을 저지른 형들을 용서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장례를 치른 후 형들이 사람을 보내어 아버지가 그들을 용서하라 하였다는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요셉은 왜 울었을까요? 형들은 요셉이 울었다는 것을 알고 요셉을 친히 찾아와 요셉 앞에 엎드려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라고 말했고, 요셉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셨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습니다. 이거 창세기 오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문단을 통해서 우리는 요셉이 형들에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야곱이 소천하고, 어, 난 후에, 어, 백칠십, 어, 야곱이 백삼십 세 이집트에 와서 백사십칠 세에 소천하였으니까 십칠 년 전에 형들을 이미 용서하였음을 다시 확인할 수 있죠.
또 형들은 그 십칠 년 동안 아무도 요셉에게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한 적이 없었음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요셉 형들처럼 동생 요셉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가정합시다. 보통 잘못이 아니죠. 처음에는 요셉을 잡아 죽이려 한 듯 생각됩니다. 그러나 맏형 어, 루벤이 요셉을 살리고자 다른 동생들에게 요셉을 죽이지 말고 구덩이 속에 던지고 손을 대지 말자 해서 구덩이 속에 던져놨습니다. 나중에 요셉을 몰래 구덩이에서 꺼내서 아버지 야곱에게 되돌아가게 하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사람의 계획대로 만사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루벤이 잠시 자리를 떴을 때 유다가 요셉은 우리 골육인데 그렇게 죽게 하는 대신에 종으로 팔자 하고 제안하여 그들은 은 이십 개를 받고 요셉을 종으로 팔았으니까요. 당시에 종으로 팔려가면 혹사를 당하다 죽기가 일수였으니 그들은 요셉을 죽게 하면서 돈도 버는 유다의 제안에 모두 동의했던 것이죠. 유다의 제안은 당장에는 요셉이 죽지는 않을 것이므로 동생을 죽이려 했다는 죄책감이 없게 하는 동시에 돈도 버는 일석이조 제안이었으므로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죠. 루벤은 다른 동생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꺼내서 종으로 팔아버린 후에 돌아와서 어, 후회했지만 이미 요셉은 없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잔인했습니다. 아마도 일부는 요셉을 구덩이에 넣은 채 요셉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못 들은 척하였고 일부는 오히려 꼴 좋다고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요셉의 애원을 무시하며 요셉이 싸가지고 온 점심을 먹었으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 점심이 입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저지른 후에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하여 그럴듯한 꾀를 냅니다. 그들은 아버지에게 요셉이 짐승에게 잡혀 먹은 것으로 보고하기로 입을 맞추고 <clears throat> 아버지가 요셉에게 주었던 귀한 채색옷, 아버지가 요셉을 <clears throat> 편애한 편애의 상징이었던 그 채색옷에 애꿎은 수염소 한 마리를 죽여 그 피를 묻혀 아버지에게 요셉이 짐승에게 잡혀 먹었다고 보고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버지 앞에서 겉으로는 침통한 표정을 지으면서 속으로는 루벤까지 결국은 모두 한통속이 되어 진실을 아버지에게 말하지는 않았지요. 한편 루벤은 과거에 야곱이 밧단 아람 땅에 라반과 함께 살 때 처모 빌하와 통간까지 하는 죄를 저지르기도 했으므로 아버지에게 진실을 말할 용기도 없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동생을 종으로 팔아 결국은 죽이려고 했던 형들은 은 이십 개 돈을 서로 나누었으면서 마음이 편했을까요?
아니죠. 그들은 오랫동안 죄책감과 악몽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 죄책감은 세월이 흐르면서 사라진 듯 했지만 요셉이 신분을 밝히지 않은 채 애굽으로 십칠 년 전에 곡식을 구하러 온 그들을 염탐꾼으로 몰아 아, 감옥에 삼 일을 가두자 루벤의 말 속에서 드러났죠. 요셉을 종으로 판 지 이십일 년이 넘은 때였으니 죄책감은 없어진 듯 하였으나 사실 그들의 기억 속에 숨어 있을 뿐이었죠. 형들을, 어, 형들은 형제를 미워하여 종으로 파는 죄를 종생이 용서하기 전까지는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요셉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으나 오늘은 요셉이 열일곱 살 때 종으로 판 형들이 요셉이 오십육 세가 되어 아버지가 죽자 비로소 삼십구 년 만에 요셉에게 비로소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찾아온 형들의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곡식을 사러 온 형들은 요셉의 정체를 어, 십칠 년 전에 밝혔을 때 용서를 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도 용서를 구하지 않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애굽이, 에, 야곱이 애굽에 왔을 때 백삼십, 백삼십이었고 또 백삼십칠 세에 죽었으니 그 십칠 년 동안을 그들은 아무도 요셉에게 정식으로 용서를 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십칠 년 동안을 그들이 편안하게 살았을까요? 아니. 그런데도 왜 진작 용서를 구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가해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요셉 때문에 편하게 살게 되었으므로 당연히 진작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지요. 그들은 요셉이 우리에게 잘해주는 것은 우리를 용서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새삼스럽게 우리가 용서를 구할 필요가 어디 있느냐 생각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런 생각은 죄를 정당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입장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삼십구 년간을 가해자들인 형들은 피해자인 요셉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요셉이 저였다면 아버지가 살아있든 죽었든 관계없이 형들에게 당신들이 사람이요? 어찌 자기 동생을 죽이려 했고 종으로 팔았소? 하고 다구쳤을 것입니다. 그러면 형들이 손이 발이 되듯이 용서를 구했겠죠. 그러나 자신이 요셉이라고 밝혔을 때 정신이 나간 형들에게 요셉은 오히려 자신을 애굽으로 보낸 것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말한 바 있죠. 형들은 요셉의 이 말을 듣고 자신이 생각하기를 요셉이 다 용서했다고 판단하고 더 이상 용서해달라고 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용서해달라고 정식으로 말하고 용서받고 사는 것과 용서한 것으로 생각하고 용서해달라고 말하지 않고 사는 것, 둘 중에 어느 것이 마음 편하게 살겠습니까? 당연히 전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형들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그들은 동생의 입장, 즉 피해자의 입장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두려움과 죄책감이 사라진 것은 결코 아니었지요.
요셉을 종으로 판 후 요셉을 다시 만날 때까지 이십이 년은 요셉은 종살이 하다가 벌써 죽었을 거야 하고 생각하고 죄책감을 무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나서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십칠 년간은 그들 마음의 죄책감은 물론 요셉이 언제라도 그들에게 복수할 줄 모른다는 두려움이 하루도 빠지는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십칠 년의 인생은 정말 도움이 되지 않는 인생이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그렇게 쓸모없는 시간 십칠 년을 그렇게 보내기를 원하 아마도 아닐 것입니다. 결코 어, 용서는 즉시 구해야 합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즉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형들은 아마도 자신들의 잘못을 아버지가 요셉을 편애했기 때문이라고 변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편애보다 더 큰 그들의 죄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말처럼 오랫동안 요셉의 복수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용서해달라는 말하지 않고 복수를 두려워하는 세월을 십칠 년을 보내는 게 잘하는 일입니까? 용서해달라는 말하고 즉시 벌받는 걸, 어, 두려워서 십칠 년 동안이나, 어, 두려움에 지내는 것이, 에, 옳은 일입니까? 그런데 요셉은 왜 형들의 말을 듣고 울었을까요? 이제야 형들이 용서를 구하는구나. 이제야 그들이 잘못을 인정하니 이제 오랜 소원이 이루어져 기쁨이 에, 흘러 흘린 눈물이었을까요? 요셉은 이미 형들이 용서했던 것을 정식으로 말하지는 않았어도 충분히 형들이 알게 말했지요. 나를 이곳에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형들은 그 말뜻을 십칠 년이나 지난 지금 아버지가 죽은 지금도 모르고 있음을 깨닫고 안타까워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아니면 형들이 아버지가 유언으로 이런 말을 남겼다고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자신이 복수하지 않기를 바라는 형들이 가련해서 흘린 눈물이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형들에게 보다 적극적으로 그리고 공개적이며 직접적으로 나는 형들의 잘못을 용서합니다 라고 말하지 못한 것을 후회해서 나온 눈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덧붙이고 싶은 또 다른 이유는 요셉의 회개의 눈물이었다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무슨 회개의 눈물 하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셉은 그 순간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저는 예전에 이 말씀을 읽을 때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단순히 형들이 아버지 야곱의 편애로 채색의 옷을 입고 다녔던 요셉을 시기하여 종으로 팔았던 자신 잘못을 기억나게 하는 구절이구나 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요셉이 그런 의도로 베냐민에게 더 많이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요셉은 이십이 년 만에 만난 자신의 친동생 베냐민에게 조금이라도 잘 해주고 싶어서 형들에게는 옷 한 벌씩 주었지만 베냐민에게는 옷을 다섯 벌이나 주었을 뿐 아니라 은 삼백이라는 거금의 용돈도 주었겠죠. 그러나 그때 요셉이 간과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이 종으로 팔리게 된 이유가 아버지 야곱의 편애로 인해 시작되었던 것인데 자신이 베냐민을 어, 형들에 비해 엄청 편애함을 보낸 것이 보인 것이 큰 잘못이었음을 깨닫고 흘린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앞으로는 동생이나 자식들에게 편애 대물림을 해서는 안 되겠다는 결단이 뒤따랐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피해자라고 생각할 때 우리에게 잘못을 저지른 가해자를 용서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 우리가 우리도 잘못한 것이 없는지 면밀히 지켜 돌이켜보고 철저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 야곱의 요셉에 대한 편애로 인해 촉발된 이 비극이 우리에게도 언제라도 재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마다 가해자를 용서하기 전에 자신에게 일어났거나 자신이 한 일을 면밀히 돌이켜보고 회개하여 유사한 비극이 재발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